Nope. Nope.
준내 매운 김치. 노란 빛깔이 졸라 매워 보이네. 어, 씨.
어?
어? 아, 재방문.
재방문?
2차 방문. 저는.
어? 부추가, 와,
많이 살아있네, 부추가.
야, 이게 손칼국수 진짜 손으로 뽑은 면이라서, 어우, 야.
수제비 같은 맛이 납니다. 면에서.
어우, 김.
깔끔하게 먹었네. 숟가락으로 다 떠먹은 거 아니에요? 와, 어떻게 떠먹었대?
부추가 다 남았는데?
턱 아파.
아, 그냥, 뭐지? 면 먹을 때 그냥 같이 씹어 먹었는데?
아,
부추가 왜 턱이 아파?
부정교합이라 그런가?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연구연구 리서치의 지미 10찰스 것입니다.
네, 좋아요 한 번만 좀 눌러주십시오.
구독, 구독.
아, 구독은 됐어.
됐어?
어차피 좋아요만 많으면 좋은 것 같아요. 구독은 어차피 잘 안 늘어서, 어차피 잘 안 누르니까 좋아요 좀 많이 좀 눌러주십시오.
어차피 안 눌러줘? 아, 너무. 예, 오늘은 뭐 찍는 날이에요?
지금 여기 구리시 와가지고 손칼국수를 먹었죠?
예, 아, 재방분함 내가 맛있어서.
양이, 재방문 의사.
이거는 바로 먹고 나오면 다시는 안 먹어야지 생각 들거든요. 너무 배불러가지고.
아, 양이 많아서.
<laughs>
근데 나중에 또 되면 또 생각나는 그 맛.
김치 때문에 그렇기도 하고.
면도 손칼국수라서 면도 좀 특이하잖아요, 이게.
예, 면도 랜덤이케요. 면발이 다 달라.
아무튼 먹고 우리 지금 어디 가죠?
이제 중랑구 쪽으로 넘어갑니다.
중랑구에서 뭐라는 거죠?
스탑 신청 2차.
근데 비가 <laughs> 지금 많이 오는데? 생각보다.
자, 영구님이 저번에 생방송에서 말씀드렸는데 이용 가치가 높은 분이라고 했거든요. 이런데 이용 가치가 높은 분입니다. 제가 그쪽 이사를 가게 돼가지고 도움을 좀 요청드렸습니다.
비 오는데 과연 몇 개나 신청할지는 알 수가 없네요.
저번에 많이 해놓길 잘했다.
그때 좀 많이 했죠, 빡세게.
한 20개?
더 있나?
아무튼
길 아시나요?
저기에서 좌회전해서 그냥 쭉 넘어가면 바로 상봉임.
아, 이거 저번보다 빡센데?
예, 이쪽이 좌회전이 힘들어.
안 되겠네.
아니면 여기, 아, 힘들어.
크게?
좌골?
개꿀띠!
좌골띠. 아, 음악 뭐 켜도 상관없는데 어차피 결과만 찍는 거라서.
노로치도 개꿀띠!
아이고. 아, 55!
개꿀띠! 개꿀띠!
왜 난 안 주지? 17개.
쭝쭝쭝쭝쭝쭝 개꿀띠!
이봐! 아, 770.
개꿀이다. 개꿀이다. 영구님 스탑 신청 못할 것 같아. 비가 너무 많이 와요.
비가 너무 많이 옵니다.
비가 오는.
밖에 나갈 수가 없어요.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예. 전 공부 중이에요. 스탑 공부.
수공.
보이나? 이렇게 체계적으로 스탑을 만들어야 합니다. 여러분들도.
좋고 좋고.
좋고 좋고.
아이고, 어두워라. 그래서 어떡하죠?
좀만 더 있다가 카페나 갈까요 그냥?
좀만 더 있다가.
편집?
아, 카페 가기도 조금. 아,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아, 요즘 뭐만 하면 비야. 너무 싫다.
비가 너무 많이 온단 말이야.
いらっしゃいませ。
이 시국에?
お客さんはロキですね。正直は24歳の少年です。
아, 신발.
쓰레빠있지롱.
아.
正直の25歳は少年です。24歳の少年です。はいはいはいはい。ここまで13万円です。はいはいはい。